이거?
책이 너무 예뻐요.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꽃 선물하듯이 책 선물하고 오래 볼 수 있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라벤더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어, 이렇게 축제하는지 몰랐는데 와서 보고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런 축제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 끈적끈적한데 요렇게 해서 여기에 맞춰서 이제 책 표지를
아니, 뭐야.
이게 뭐예요?
어, 이거 메모지요. 음, 오랜만에 나와서 재밌고 만들어 보니까 신기했어요.
아이들하고 간단하게 뭐 이렇게 나왔을 때 만들 수 있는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꼬마 작가 메모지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 목표는 이제 제가 오래오래 유지를 해서 제가 사는 이 마을의 엄마, 아빠, 아이들 모두가 작가가 되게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 포부.
안녕하세요. 저는 책방서담제 전유진이라고 합니다. 신바람 동네 책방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도 만나고 여러 서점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신바람 동네 책방 항상 함께 해주세요.
학교에서 북크닉이라는 행사로 왔어요.
오늘 학교에서 북크닉이라는 행사로 왔어요.
북이랑 피크닉.
이랑 그리고 피크닉 합쳐가지고 북크닉이라고 하는데 그거에서 이제 읽거스 하는 그걸로 왔어요. 그러니까.
볼 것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 이 길거리를 와봤는데 이런 이벤트가 있길래 한번 찍어봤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가 여기 뭐가 보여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화이팅! <laughs>
이거요? 네. 네, 독서링 아까 이거 이 독서할 때 이렇게 좀 손에 끼고 양쪽을 좀 눌러서 보기 편한 형태의 도구 같은 건데요. 요거 만들고 있어요.
어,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 재밌게 참여하고 집에서도 딱 내가, 나 혼자만이 만, 만든 책갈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바람 동네 책방 화이팅!
신바람 동네 책방 화이팅!
신바람 동네 책방 화이팅!
신바람 동네 책방 항상 함께 해주세요.
신바람 동네 책방 많이 놀러오세요.
만화책 뭐하고 놀 거야? 몰라. <laughs> 갖고 싶은 책이 많았어요. 아까 오다가 미니책 작은 책 봤을 때 그거 갖고 싶었어요.
경품 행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마이크를 넘겨드릴게요. 응원 멘트 하나씩만 해주시고 뽑아주세요.
신바람 동네 책방 최고다!
내년에는 도장 깨기 일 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처음 알게 됐는데요. 동네 책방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동네 책방 번창하세요. 화이팅!
내년에도 이런 행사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동네 책방 평생 가자.
감사합니다.
신바람 동네 책방 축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동네 책방 잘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마지막
동네 책방 화이팅!
어, 외국인이세요? 네. 오, 잘 발음하시네요. 네, 뽑아주세요. 샐러드 톡? 오케이. 네.
바바바바바.
할 수 있겠어? 도와줄까? 도서 할인권입니다. 아, 책 많이 읽으세요. 시민 여러분, 여기 잠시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제삼 회 신바람 동네 책방 책담회를 개최하고요. 이렇게 이벤트로 스탬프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총 육십 회의 책담회를 했고요. 어, 그래서 육십 회에 가신 분들께서 전부 다 스탬프를 받아서 이제 우수한, <laughs> 이제 많이 스탬프를 모으신 분들께 시상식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근대문학관장 김락기입니다. 동네 책방하고 계속 우리 문학관이 함께 뭔가 재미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또 그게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한국근대문학관에서는 총서를 발행하고 있는데요. 총 열 권 세트인데 원래는 한 권만 드리려고 했지만 <laughs> 저희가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두 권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네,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 하재형님께서 네, 두 권을 먼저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권으로 할까요? 아, 네, 관장님 재량이십니다. 세 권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시민분들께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네, 소감, 소감.
이렇게 좋은 기회 내주신 네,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인천에 이런 행사가 많다는 게 잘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시민으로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권이나 주시고, 아, 문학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우리 저희 시인과 책방의 남궁선 시인님 덕분에 저는 이제 올 한 해를 너무 즐겁게 이렇게 책방 순회하면서 <laughs> 다니게 돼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기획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총 육십 개의 책담회 중에서 열 개를 참여하셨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읽어보신다면 인천의 직할시 승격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를 한번 어, 아주 흥미롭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책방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잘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허현숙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네 책방 육십 회차 중에서 열 번을 참여해주신 분이시고요. 저희 문화재단 사십 년사입니다. 그리고 저희 굿즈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대문학관과 함께 긴 여정이었는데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참여할 수 있게 노력한 저 자신에게 그리고 <laughs> 기회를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